만약에 이것을 정치인 한동훈 또는 정치인 한동훈 가족이 쓴 것이라면 무슨 문제가 있는 것이냐.
음. 예.
크게 두 가지 문제가 있어요. 일단 정치적으로는 천박한 문제가 생깁니다.
아. <laughs>
<laughs> 정치적으로는. 그리고 정치적으로는 아주 비겁함,
아 예예. 비열하고 비겁하고.
비열하고 비겁함, 천박함 요런 문제가 생겨.
예.
정치적으로는.
오케이.
자, 마냥 재밌게 다룰 수 있는 이슈 준비해봤습니다. 국민의힘 당원 게시판.
<laughs>
와, 아니 이거 진짜 이거 재미만 있는 게 아니라 굉장히 중요한 이슈거든.
예. 예.
근데 이걸 제대로 다루는 언론이 없습니다.
네.
그냥 약간 가십성 정도로 다뤄.
음.
그렇지 않거든요.
네.
한동훈 이름과 한동훈 가족의 이름으로 국민의힘 당원 게시판에 아주 저급하고 원색적인 표현으로 김건희, 윤석열을 비난하는 글이 올라왔었습니다.
예.
그때 어떤 글들이 올라왔었는지 다시 한번 정확한 발음으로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송구합니다만 그대로 읽어야 되기 때문에 자, 한땡땡 작성자라는 이름으로요.
네.
2024년 7월 14일.
한동훈이에요.
네.
네, 작성자가.
근데 뭐 아니 그러니까 여기는 땡땡으로 돼 있으니까
예. 예,
예.
예, 예.
한동훈이라고.
네.
네.
<laughs> 자, 제목은 건희는 개목줄 채워서 가둬놔야 돼. 글은 그러고도 가만히 있진 않음 단두대지 뭐.
와.
<laughs>
진짜 세.
세. 그 옆에 그 글들도 좀 읽어주세요. 다른 게시글.
자, 그 옆에 보면은요. 또 이런 걸 읽어야 되는군요.
읽어야 됩니다. 아이, 중요합니다.
자기 마누라 지키기에만 혈안인 윤석열은 뭐 자면하게 놔두고, 이게 약간 오탄 것 같기도 하고요.
네네.
자, 그런 글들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요.
예.
자, 그리고
자멸이겠지?
자멸,
자멸.
자멸이고 오탄 것
자멸, 자멸.
자멸이에요.
같아요.
예, 자멸.
워낙 급해 많은 글을 올려야 되기 때문에 <laughs> 급합니다.
자, 그리고 예, 보수 정권 역사상 이런 미친 영부인이 있었나라는 제목에 영부인이라 부르고 싶지도 않다.
와.
그냥 무당 같다 미친. 자, 요런.
와.
내용은 맞네.
네.
진짜 저급합니다.
맞기는 맞네.
근데 제가 봤을 때 제작진이 굉장히 점잖은 거를 좀 뽑아온 것 같아요.
저질스럽고. 점잖은 걸로 좀 뽑았더라고요.
<laughs> 네.
네. 아무튼 뭐 어마어마한 글들이 많았어.
아, 예.
한동훈, 한동훈 부인, 한동훈 장인, 한동훈 장모, 한동훈 엄마 이름으로, 그러니까 엄마 이름하고 같은 이름으로
음.
그렇죠.
아주 일사불란하게 글을 남겼는데,
예.
요게 어떤 시간에 간격을 두고 올렸는지 요거를 또 정리한 사람이 있거든요. 그걸 좀 올려주시겠습니까?
네네. 자, 저게 보면은요.
2023년 10월 14일 10시 1분부터 10시 18분까지 당원 게시판 타임라인 정리입니다.
예.
한지훈, 허수욱, 한진은정, 한지훈, 진영구, 한지훈, 진은정, 허수욱, 허수욱, 진은정 이렇게 쭉
일사발라노
와.
일사불란하게 다다다다닥.
바로바로 1-2분 만에 바바바바박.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야. 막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올린 겁니다.
예. 예.
자, 여기서 이게 왜 문제고 어떤 문제가 있는지를 일단 잠깐 성격 규정을 하고 가야 됩니다.
예.
만약에 이것을 정치인 한동훈 또는 정치인 한동훈 가족이 쓴 것이라면 무슨 문제가 있는 것이냐.
음. 예.
크게 두 가지 문제가 있어요. 일단 정치적으로는 천박한 문제가 생깁니다.
아. <laughs>
<laughs> 정치적으로는. 그리고 정치적으로는 아주 비겁함,
아 예예. 비열하고 비겁하고.
비열하고 비겁함, 천박함, 요런 문제가 생겨.
예. 네.
정치적으로는. 자, 그리고 법적으로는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
오케이. 아 법적으로, 법적으로.
여론 조작, 업무 방해가 됩니다.
아.
왜냐하면 자, 당원 게시판에 글을 남깁니다.
네.
윤석열을 씹는 글을 남겨요.
그렇죠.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냐? 이거를 기사화합니다.
음.
그래서 언론에 탁 뿌려집니다.
예.
당시에 뭐 하나만 올려보시겠습니까? 이런 기사를 바로 또 기사가 나와요.
그렇죠. 네.
이런 식으로.
예.
당원 게시판 글에서 멈추는 게 아니라고. 이렇게 기사가 됩니다.
그렇죠.
네.
그러면은 이거를 또 정치인이 받아서 브리핑을 합니다.
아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서 이걸 여론 형성을 해나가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거는 법적으로 보면 여론 조작 업무 방해가 되는 거야.
음.
정치적으로 보면 천박함이 되는 거고.
네.
그렇기 때문에 이게 과연 한동훈이, 정치인 한동훈이 쓴 게 맞냐? 정치인 한동훈의 가족이 쓴 게 맞냐가 중요했던 거예요.
아 그러네요.
근데 이거를 참으로 감사하게도 국민의힘이 조사를 해줬어요. 나 진짜 궁금했거든요. 그런데 그 조사 중간 결과를 이번에 발표를 했습니다.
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한동훈 맞다.
음.
사실상 맞다. 이렇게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 결론을 내린 이유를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휴대전화 번호 끝 네 자리가 똑같네.
한동훈 대표의 가족과 게시판에 글을 쓴 사람의 인적사항을 비교를 했거든.
네.
그런데 휴대전화 번호 끝 네 자리가 똑같아.
다 똑같아.
그리고 주소는 정확하게 모르니까
그렇죠.
네.
선거구는 알 수가 있거든. 선거구가 같네.
네.
그러니까
그리고 딸이 외국에 있지 않습니까?
딸은 또 외국에 있어.
예, 그 외국에 있는 그런 것까지 동일한 거죠.
야.
재외국민 당원으로.
재외 국민으로 돼
재외국민으로 나와 있는
예, 맞네
있습니다.
거야.
그러면.
그러면은 <laughs> 동명이인의 가능성도 굉장히 희박한데 휴대전화 이거 맞는 거지.
아, 당연하죠.
아 근데 이게
아, 맞죠, 맞지.
이거는.
국힘이 이걸 기자들한테 브리핑을 했어요.
예.
요렇게 얘기를 하고 단서를 하나 붙입니다. 무분별한 추측성 보도는 <laughs> 삼가해달라.
장난치냐?
아니 제가 한 게 아니고 국힘에서 이 브리핑을 하고 추측성 보도는 삼가해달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니, 휴대폰 끝자리가 같은데.
그럼 어떻게 추측을 하냐? <laughs> 야, 장난해?
<laughs> 아 너무 웃기더라고요 그거
어.
이름이 같은 것도 굉장히 그러니까 나는 불가능하다고 보는데,
진짜. 그렇죠. 불가능하죠.
네.
불가능하죠.
근데 어떤 뭐 예를 들어 이따 쳐 동명이인이 휴대전화 뒷번호도 같다고?
아, 양보해서 이따 쳐자.
<laughs> 딸 이름이 있는데 동명이인이라 쳐. 하필이면 세상에 한동훈이라는 정치인이 있고 그 딸이 있어.
네.
근데 그 이름이 똑같은 사람들이 또 있어.
어.
근데 휴대전화도 같아. 그렇다고 쳐.
어.
다른 사람이야. 근데 정치인 한동훈의 딸이 이중국적자야. 근데 이 사람의 딸의 이름도 마침 재외국민이야?
네. 네. 하지만 추측성 보도는 하지.
그럼
아.
네.
<laughs>
내가 어떻게 해야 돼?
그리고 보니까 한동훈 대표가 사퇴하고 저 아이디들이 줄줄이 탈당했다고.
예.
탈당해.
아, 똑 떨어지는데 이거.
아.
그리고 이게 진짜 천박하고 너무 궁색하고 유치한 게 뭐냐?
네.
논란이 딱 터지요.
음.
그러자 저 이름들이 글을 아무도 안 달아.
아.
<laughs> 아무도 안 달아.
<laughs> 아, 그래도 추측은 하지 마요, 일단.
아니 이거는 사실이에요. 그냥 아무도 안 달았어요.
<laughs> 예, 예.
와, 이렇게 천박할 수 있나?
아. 아, 근데 글이 진짜 심해 이거.
심해
글이
네,
글이.
천박해 진짜로.
심합니다.
아니 근데 나는 약간 다른 의견인데 천박한 사람의 천박한 문제를 지적하다 보면 표현이 천박해질 수밖에 없지.
네.
근데 자기는 또 띄우는데 한동훈은
아니 그건 뭐 알아서 한 거고.
<laughs>
아니 그러니까 어떻게 더 고급지게 표현해야 되나? 김건희나 뭐 고기를 표현할 때.
개목줄은 좀 그렇지 않나? 개목줄?
사실 제가 이거 가지고 처음에 생각난 죄명은 당연히 이제 업무방해고요, 여론조작. 근데
그렇지.
아, 예, 예, 예.
하나 더 생각난 죄명이 생각났다 말았는데 명예훼손이었어요.
명예훼손.
명예훼손 될 수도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사실적
근데
여론조작하면은.
적시.
사실적시지.
예, 근데 잠깐 그래서 사실적시라서 그리고 공공의 이익에 또 부합하는 측면이
<laughs>
아, 무당 같잖아.
있어요, 이게.
무당 같잖아.
사실적.
그래서 아, 네, 생각했다가 지웠어요, 그거는.
<laughs>
이게 또 같은 그 이름의 아이디로요.
예.
포탈 댓글도 답니다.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포털 댓글.
그렇기 때문에 이게 업무방해랑 연결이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예, 맞아요. 포털까지 갔어요.
그리고 실제로 한동훈 대표가 작년 여름쯤에 당대표였죠.
예. 네.
예. 이게 이 문제가 있었잖아요.
예.
여론조작 업무방해죄잖아요. 실제로 국민의힘에서 여론조작 업무방해죄로 저를 고발한 적이 있어요.
응?
예, 제가 제보했잖아요. 그 이종호 대표 그 멋쟁이병 단톡방 제보를 했더니
음.
아.
그걸 국민의힘에서 허위 사실이다. 3부는 골프인데 왜 자꾸 3부 토건이라고
아,
아, 네네.
그러냐 막 이렇게 문제 삼으면서 저를 업무방해죄로 고발을 했을 겁니다. 아, 했어요.
음.
근데 그때 아마 대표가 한동훈이었을 거예요.
예.
예. 자기도 했으면은 한번 고발 당해봐야죠 이제.
근데 지금
근데 가만 보면 진짜 일들 안 해. 늘 얘기 그 처음부터 얘기했지만 군대 골프장에는 3부 티업이 없어요. 아니 그것도 확인 안 하고 그 고발한다는 거야?
군대에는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 한동훈은 꼭 이런 일이 발생하면은 프레임 전환하잖아요.
예예예.
네, 왜 그 실명으로 그렇게 올렸냐 하면서 이 또 프레임 전환 시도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한동훈 이게 참 재밌게 됐어다. 재밌게 됐어.
와, 이게 이제 이렇게 밝혀지네.
한동훈 재밌게 됐어.
<laughs> 예.